안녕하세요. 호인 구성학입니다. 오늘도 또 집에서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수업이 또 없어가지고 지금은 또 어딜 좀 잠깐 갔다 와서 뭐 좀 있다가 어제는 대전을 좀 갔다가 풍수적인 개념 때문에 대전을 내려갔다가 명당이라는 걸 한번 또 보게 됐고, 참 명당이라는 것 그걸 또 안 믿을 수가 또 없게 또 믿어야 될 어떤 상황이 <laughs> 생겨가지고 가서 이제 명당이라는 것을 한번 또 보고, 자, 뭐 이렇게 혈혼이라는 것도 보고, 혈토라는 것도 보고, 옥대사라는 것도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좋은 자리를 한번 구경하고 또 이렇게 왔고, 오늘은 이제 어제는 대전을 갔다 오늘은 이렇게 어디를 갔다 오면서 야, 참 이게 언제 끝날 것인가, 누가 부자가 되는 것인가, 이런 <laughs> 어떤 갈등 속에 이제 있다가 부자는 사주는 언제 되는 건가, 어떻게 되는 건가, 이게 뭐 이런 개념이 좀 들어서, 부자는 이제 그 뭐야, 시대가 요구하는 때를 잘 맞춰서 무언가를 하면 부자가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뭐 예를 들어서 요새같이 이렇게 마스크가 <laughs> 문제가 많을 때 마스크 공장을 하면 그나마 또 돈을 벌지 않나, 이런 생각을 또 해보기도 해요. 또는 몇 년 전이죠. 참 제가 삼성의 그 회장이 그때 그 신약 개발에 대한 어떤 회사를 차리려고 하다가 아마 그게 중단됐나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무슨 한 2, 3년 전인데, 그때 그거를 아마 그쪽 지방에 그거를 개축을 하고 시도를 했으면 이렇게 어려웠을 때 좋은 어떤 문제가 물론 뭐 한 2, 3년 안에 좋은 약을 개발이 되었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지만, 그래도 혹시 또 <laughs> 그런 아쉬움도 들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 오늘 하루였습니다. 이게 빨리 이게 끝나야 되는데 안 끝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수업을 못하고 <laughs> 집에서 자꾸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야 되는 어떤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무엇을 할까 생각을 해보다가 올해는 그래도 누군가는 재물을 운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그걸 이제 명리라는 개념과 또 구성학이라는 어떤 개념을 이렇게 이제 묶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올해 재물운이 좀 든다, 문서운이 좀 든다, 돈이 좀 들겠다, 이런 개념을 사주를 이제 바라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이제 간단히 생각을 하면 구성학적으로 또 이해를 하게 되면 올해가 이제 147 행로에 놓입니다. 147 행로. 147이 돈과 애정과 교제, 이거의 변수거든요. 그러니까 요때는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은 돈을 버는 거예요. 또 실례로 그 이제 명리적 개념과 구성학적 개념을 다 묶어서 봤을 때 올해 같은 경우에 누가 돈을 만질 수 있을까? 그거는 호랑이띠, 그 다음에 호랑이 달. 간궁에 이제 일이 옵니다. 일이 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147 헬로 법칙에 의해서 돈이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인달에 인월에 속하는 분들은 간혹 돈을 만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팔렸던 문서가 팔리거나, 아니 안 들어왔던 어떤 문제에 돈이 풀리거나, 그거를 이제 조상 짤이다 보니까, 거기가 간궁이다 보니까 조상의 유덕으로 인해서 아니면 뭐 형제간의 문제로 인해서 문서가 풀리거나 약간의 돈이 움직일 수 있는 띠가 호랑이 띠, 호랑이 달 이 변수에 있는 사람들은 뭐 초년 아주 젊은 사람은 좀 그렇고 나이가 조금 중년층이겠죠. 이런 분들, 나 좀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간혹 재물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러면 이제 돈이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냐, 이걸 또 생각을 해보면 돈이 나간다는 개념은 구성학적인 개념에서의 이제 재물, 제가 이제 명리를 수업을 할 때마다 한 얘기가 이제 금이라는 것을 제가 통념적으로 이제 재물로 많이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근데 올해가 구가 그 간공, 구가 유, 신유 거기 깨집니다. 거기 깨진다는 이제 개념 자체가 돈이 나간다는 개념인데, 그러면 올해 손재가 생길 수 있는 사람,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은 인인데, 돈이 나갈 수 있는 사람, 돈 문제를 파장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누구냐? 토끼띠, 토끼달입니다. 그거는 유방이 깨지는 개념의 경우의 수인데, 그거는 이제 구성학적으로 풀어봤을 때 사주 원국에서 그 방향이 깨져 있는 사람은 올해 그 방향이 깨졌기 때문에 거의 100% 돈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토끼달, 토끼띠입니다. 이 경우는 똑같이 돈이 움직이는데 호랑이띠와 마찬가지로 그 돈의 변수는 손재입니다. 나가야 할 돈이 되는 겁니다. 구성에서 그 개념을 이제 만약에 묘달이다. 그럼 유금이 깨진다 이거죠. 유달이다. 그럼 묘목이 깨진다. 이 법칙이 있는데 그건 이제 사주 원국에서 사실은 이렇게 살펴봐야 되지만, 사주 원국을 놓고, 이렇게 구성학적으로 원국을 놓고 그 방향이 깨져 있는 경우에 올해 그 방향이 깨져 있기 때문에 돈이 나간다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약간 좀 이제 복잡한 법칙이긴 한데, 이거는 이제 구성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 하신 분이라 하더라도 올해는 토끼띠, 토끼달은 손재의 경우의 수가 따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3. 그러면 거기가 유금이고 그쪽을 수술로 봅니다. 건강으로 봅니다. 그래서 유달, 그러니까 유달, 유년 유달을 얘기하는 거예요. 유달, 유년.
경우에, 유달 유녀인 경우에, 그러니까 만약에 경금일간인데 유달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고 이때 발생하는 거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그 유금 방향이 건강과 또는 재물의 문제를 일으키는 방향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이걸 사실은 이렇게 칠판을 가지고 해석을 해드려야 되는데, 혹시 이제 뭐 동영상을 보시고 의문 나신 분은 저한테 이제 문자를 주셔도 전 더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인년 인생은 재물이 들어오는 수고, 묘년 묘생은 재물이 나가는 수이고, 유금, 유년, 유달 같은 경우의 수는 건강상의 수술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구성학적 개념에는 이제 간궁이 147 행로에 와 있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유금의 문제로 인해서 유금의 구의 안파가 깨진다는 조건 때문에 토끼, 달, 유달이란 사람들이 조금 <laughs> 문제가 <coughs> 발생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누가 또 문제가 생기냐 이렇게 따져보면 본명성 구에 속하는 사람들이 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냥 본명성 구가 91년, 82년, 73년, 64년, 55년생입니다. 이분들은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손재가 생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걸려오는 겁니다. 구성학적 수리의 법칙에 의해서. 왜냐하면 구가 깨지기 때문입니다. 그 구가 깨지는 원인 중에 하나가 그 반대편의 오 때문이기 때문에 만약에 본명성이 구이고 연세가 드신 분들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종교적인 개념으로 오를 바로 받기 때문에 기도를 좀 많이 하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구성학적인 논리에서 자꾸 이제 기도라는 개념을 이제 제가 많이 하는 편인데, 이게 기운의 학문입니다. 구성학이라는 것이. 그러다 보니까 기가 약한 사람, 사주가 약한 사람들은 구성학의 수리의 법칙에서 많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데 그 원인이 뭐냐? 그거는 반대에 위치한 어떤 숫자의 기운인데, 9 같은 경우에 반대에 5가 있습니다. 이거는 조상을 뜻하기도 하고 약간의 이제 어떤 뭐 오항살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 원인이니까 종교적인 힘을 이제 활용해서 극복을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깨지는 게 2가 있습니다. 2가 있는데 <coughs> 2가 2궁에서 깨집니다. 이러면 이제 2가 깨진다라는 개념은 본명성 2가 깨지는 건데, 본명성 2는 89년, 80년, 71년, 62년도 포함을 합니다. 이때 62년도 포함하는데, 이 사람들은 직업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어떤 문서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62년생 같은 경우가 호랑이띠입니다. 이분들이 만약에 문서로 인한 어떤 손재가 생기거나 돈이 들어온다라고 포괄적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때 62년생은 인이라는 변수 자체가 간궁에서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본명성 이들은 직업상의 문서상의 이유로 인해서 혼란한 <laughs> 문제가 있는데, 62년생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유리하다. 나이도 있고 어떤 이제 이런 기운이 인방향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재물의 유덕이 좀 강하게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가 본명성 3입니다. 본명성 3. 구성에서 조금 악재 조건이 있기도 한 곳이 간방입니다. 근데 간방은 거기 이제 어둠인데 이제 본명성 3이 올해 감궁에 갑니다. 감궁이 유리할 땐 유리한데 불리할 땐 상당히 불리합니다. 특히 이제 이달 같은 경우가 33 대충이기 때문에 본명성 3들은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리고 주변이나 어떤 사람들로 인한 아랫사람들로 인한 공공한 문제가 발생하는 달입니다. 지금 33 대충이 아마 지난달인 것 같구나. 지난달이고 이달은 이제 7이 왔으니까 이제 정이 반에 와 있는 건데, 그렇다 하더라도 3들은 감궁에 위치하기 때문에 많이 무리수가 생기는 거고, 지금 우리나라 이제 높으신 분도 본명성이 제가 알기로는 3입니다. 3. 감궁입니다. 이것이 길하게 작용할 때는 이제 회춘, 젊어집니다라고 하지만 이게 흉하게 발생할 때는 주변 사람들로 인한 배신과 어두운 시절이 있습니다. 건강이 악재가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안 보인다. 이게 내가 안 보이는 곳에 갔다 그러면 간혹 이제 치매라고도 제가 얘기를 하고, 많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건 뭐 어차피 정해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스스로 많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 지금 높으신 분 중에 한 분이 3인데 그분이 아무리 노력을 하셔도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소리를 못 들을 것 같고 어려움에 봉착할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